안녕하세요. 지혜의밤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할 내용은 우리가 흔히 놓치기 쉬운 주변 사람들의 영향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우리를 거지로 만들고 오려던 재물복도 달아나게 만드는 사람과 그들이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이 어떤지 정확히 짚어보려 합니다. 우리는 종종 남에게 베푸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거나 누군가의 부정적인 말에 무심코 동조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런 행동들이 어떻게 우리 자신을 지치게 하고 심지어는 우리를 빈곤하게 만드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자신을 둘러싼 사람들을 어떻게 판단하고 대해야 할지에 대해 구분하실 줄 알게 되실 겁니다. 또한 부정적인 사람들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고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배우게 될 거예요. 나아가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을 얻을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영향력은 때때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 모두가 조금 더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는 이야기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나를 거지로 만드는 사람 첫 번째, 얻어먹기만 하는 사람. 우리 주변에는 남에게 베풀 줄 모르고 얻어먹기만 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들에게 베푸는 것이 기쁨일 수 있지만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정이 서서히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 사람들에 대한 관심조차 식어버리게 되죠. 이러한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은 자신이 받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며 나중에 더 이상 주지 않으면 화를 내는 것입니다. 호의가 계속되면 호구가 된다 라는 말이 바로 이런 상황을 표현하는 데 아주 적합합니다. 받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다른 사람의 베품에 대해 고마움을 모르며 결국에는 왜 더 이상 주지 않느냐고 화를 내는 사람은 당장 관계를 끊어야 할 사람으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이런 사람들을 단순히 멀리만 하는 것으로 충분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 많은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런 사람들과 어떻게 대해야 할지 그리고 우리 자신을 어떻게 보호해야 할지에 대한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더욱 성숙해지고 우리 삶에 더 긍정적인 관계를 구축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나를 거지로 만드는 사람 두 번째, 내로남불이 심한 사람. 이들은 자신에게는 매우 너그러우면서도 다른 사람들에게는 엄격한 기준을 적용합니다.
자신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는 여유로운 태도를 보이지만 남이 같은 행동을 할 때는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진정으로 성숙한 사람이라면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는 엄격하게 돌아보고 남의 행동에 대해서는 이해심을 갖고 용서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자기중심적인 사람들은 남이 자신에게 하는 작은 일조차 용납하지 못하면서 자신이 남에게 하는 일에 대해서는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이들은 뻔뻔하고 자신만을 생각하는 태도로 일관하며 남에게 미안함을 느끼거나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법을 모릅니다. 자신의 기준이 너무 관대하기 때문에 자신의 잘못을 돌아보지 못하고 자신의 사정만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타인에 대한 배려가 없고 모두가 자신을 이해하고 지지해주기만을 바랍니다. 때로는 예측할 수 없게 엄격한 태도로 돌변하여 비난할 수도 있는데 이들과 관계를 맺는 것은 매우 힘들며 설득이 통하지 않기 때문에 멀리하는 것이 정신적인 안정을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나를 거지로 만드는 사람 세 번째, 앞뒤가 다르고 가식적인 사람. 이러한 사람은 겉모습만으로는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그들이 어떤 속마음을 품고 있는지 알기 어렵죠. 자주 이런 유형의 사람 때문에 예상치 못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앞에서는 듣기 좋은 말로 상황을 모면하려 하지만 진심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계산적이고 교활한 태도로 다른 사람을 대합니다. 겉으로는 웃음을 지으며 다가오지만 뒤돌아서면 전혀 다른 말을 합니다. 사회생활을 하면서 때로는 기분이 나쁘더라도 웃고 사회적으로 적절하게 행동해야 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사회적 예절이라 할 수 있죠. 하지만 친한 사이에서조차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고 가식적으로 행동하는 사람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들은 자기 이익을 위해서만 살아가며 주변 사람의 성공을 질투하고 폄하하려 합니다. 진정한 친구라면 친구의 성공을 응원하고 기쁘게 생각해야 합니다. 친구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도 함께 슬퍼하고 위로할 줄 알아야 하죠. 그러나 가식적인 사람은 그들의 진짜 속마음을 알 수 없어 힘든 상황에서의 그들의 반응을 믿기 어렵습니다. 성공했을 때 겉으로는 축하해주는 척하지만 실제로는 부러워하고 시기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인생은 빈곤하고 얄팍합니다. 믿을 수 있는 친구가 없기 때문이죠. 상대방이 앞뒤가 다른 행동을 보였다면 그 관계에서 벗어나는 것이 좋습니다. 나를 거지로 만드는 사람 네 번째, 남에게 전해들은 이야기를 내게 고스란히 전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나에 대해서도 뒷담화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안일하게 생각했다가는 결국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정말 지혜롭고 덕이 높은 사람은 남의 뒷담화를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뒷담화가 결국 나쁜 결과로 이어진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뒷담화는 듣는 사람, 대상, 그리고 말하는 사람까지 모두에게 해를 끼칩니다. 누군가가 뒷담화를 한다면 그 사실에 주의해야 합니다. 뒷담화하는 습관은 쉽게 고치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은 가벼운 입으로 남의 비밀이나 약점을 쉽게 말할 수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게 남의 이야기를 전하는 사람은 나의 이야기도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친구 사이에서는 서로의 어려움이나 불만을 나누는 것이 정상입니다. 이것은 가까운 관계에서 나올 수 있는 자연스러운 감정의 표현입니다. 하지만 남의 단점만 찾아 험담하는 사람은 결국 나의 정신 건강에도 해를 끼칩니다. 이런 사람은 주변 사람들을 부정적으로 보며 그들의 나쁜 점만을 강조합니다. 가까이 하는 것이 결코 좋지 않습니다. 나를 거지로 만드는 사람 다섯 번째, 온통 부정적인 사람. 부정적인 에너지는 주변에 전염되기 쉽습니다. 내 주변 사람 중 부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이 있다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영향을 받아 부정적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은근히 일어나기 때문에 눈치채기가 어렵습니다. 부정적인 사람은 무엇을 하든 그것이 안 된다거나 못한다고 말합니다. 온통 부정적인 이야기만 합니다. 부정적인 말이 왜 나쁜지 생각해보면 그 말들이 실제로 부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말이 씨가 된다고 합니다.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되기 마련이며 이는 불교를 비롯한 많은 종교에서도 중요하게 다루는 내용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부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은 실제로 그대로의 상황이 되어 상황을 더욱 악화시키는 악순환의 고리를 만듭니다. 이런 사람 옆에 있으면 될 일도 안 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스스로 깨닫기 전까지는 변화가 어렵죠. 내가 그 사람을 바꾸려고 노력해도 결국에는 지치고 그 사람에게 완전히 지쳐버릴 수 있습니다. 사람을 곁에 두는 것은 신중해야 합니다. 부정적인 사람을 곁에 두는 것은 나쁜 상황만을 맞이하고 싶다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힘들거나 불안정한 상황일 때는 이런 사람과는 잠시 멀어지는 것이 좋습니다. 불안정한 상황일 때는 더욱 영향을 받고 흔들리기 쉽습니다. 내 스스로 긍정적인 에너지가 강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에너지를 퍼뜨리고 이끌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전까지는 부정적인 사람과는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나를 거지로 만드는 사람 마지막 여섯 번째, 교활하고 가스라이팅 일삼는 사람.
이런 사람을 잘못 만나면 인생이 완전히 망가질 수 있습니다. 다른 유형의 사람들과 달리 이 유형의 사람들은 애초부터 악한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타인을 교묘하게 조종하고 지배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죠. 타인의 심리를 잘 알고 자신의 의도대로 조종할 수 있는 사람을 찾습니다. 이런 사람은 상대방이 약하고 불안정할 때 이를 이용해 접근합니다. 달콤한 말로 상대를 유혹하고 서서히 조종하기 시작합니다. 이들은 자신의 이득을 위해 타인이 어떻게 되든 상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들을 쉽게 구별하기는 어렵습니다. 처음에는 친절하고 달콤한 미소로 다가와 상대를 구슬립니다. 이런 접근은 상대방을 안심시키고 의지하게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특히 착하거나 순수하거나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들이 이들의 먹잇감이 됩니다. 상황 판단이 흐려질 때 이들이 달콤한 유혹으로 접근합니다. 이에 속아 넘어가면 인생이 망가질 수 있습니다. 이들의 목표는 상대방을 완전히 자신에게 의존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가까운 연인, 친구, 가족조차 이런 사람일 수 있습니다. 많은 경험담이 이를 증명합니다. 이들의 손아귀에서 벗어난 후에야 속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런 사람에게 걸리면 심적으로 괴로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잘 알아보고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다양한 유형의 사람들이 있으며 그들과의 관계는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얻어먹기만 하는 사람부터 내로남불이 심한 사람, 앞뒤가 다르고 가식적인 사람, 남의 이야기를 퍼뜨리는 사람, 부정적인 사람, 그리고 교활하고 가스라이팅을 일삼는 사람까지 이들 모두가 우리의 정신적, 감정적 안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는 방법을 배우고 긍정적인 관계를 구축하는 것은 우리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자신을 둘러싼 사람들의 진짜 모습을 인식하고 건강하지 않은 관계를 멀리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긍정적인 관계를 통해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우리 주변 사람들의 특성을 잘 파악하고 어떤 관계가 우리에게 이로운지를 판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 중 이 영상에서 다룬 내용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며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지혜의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지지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